터치 클랩, 오른발 뒤로 터치 클랩, 오른발 앞으로 샤프 스텝, 오, 왼, 호, 왼발 포드 스텝, 오른쪽으로 피벗 버 걸어 턴, 크로스, 3시 반이야. 오른발 사이드 스텝, 왼발 드래그 해서 2에를 섹션 2, 오른발 사이드 럽라 리커버, 오른발 비하인드 사이드, 크로스, 왼발 사이드, 리커, 여섯 시 반. 왼발 셔플 스텝, 왼오 왼. 섹션 3. 오른발 토터치 힐터치 크로스, 왼발 토터치 힐터치 크로스. 오른발 백 스텝, 왼발 드래그 왼발 볼, 오른발 백라 리커. 섹션 1에서 3. 카운트. 7, 8, 1, 2. 3 Three and four, five and six, seven, eight. One, two, three and four, five, six, seven, and eight. One 힙 하프턴 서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힙 서퍼 섹션 5 오른발 크로스 스텝 왼발 사이드 포인트 왼발 비하인드 오른발 코드 킥 오른발 백 스텝 왼발 히치 왼발 리퍼 오른발 코드 스텝 왼쪽으로 피고 하프턴 섹션 6 오른발 크로스 스텝 크로스 사이드 리퍼 왼발 크로스 스텝 브로우스, 사이드, 플립 컷 오른쪽으로 제지 박스, 하프 턴 오른발, 브로스 하프 턴, 백, 걸어 턴 사이드, 곧 스텝 여섯 시간 섹션 4에서 6 카운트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, 2, 3, 4, 5, 6, 7, 8 1 and 2, 3 and 4, 5, 6, 7, 8. Section 6, 7, 8. 1, 2, and 3, 10, 4 5, and 6, full count 2 a n a n o t h e s in the 7 and 8. 1 a n 2, 3 and 4, 5, 6, 7, and 8. 1 and 2. 3 and 4 5 6 r five, six and seven, e i g a n d two, three, a n d i g h and 2 3 and f 품은네번 리스타트가 나옵니다. 투 4월, 6월, 7월에서 32카운트 후 리스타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